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즉 갑신월을 기준으로 운이 막힘없이 풀리고 일도 사람도 따라주는 띠 세 가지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갑신월은 천간의 갑목과 지지의 신금이 만나는 달입니다. 이 조합은 자칫 충돌의 기운도 있지만 그 속에 감춰진 기회와 전환점도 많아 기회를 잘 잡는 사람에게는 굉장한 도약의 달이 되죠. 특히 이번 달은 신금의 활동성과 갑목의 확장력이 잘 맞아떨어지는 사람에게는 흐름이 트이고 묶여있던 일이 술술 풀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띠들이 이런 긍정적인 기운을 가장 잘 받게 될까요? 지금부터 운이 술술 풀리는 세 가지 띠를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 원숭이띠. 이천이십오 년 팔월 주인공은 바로 당사자 신금의 해인 원숭이띠입니다. 갑신월은 지지에 신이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자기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자월의 기운을 받게 됩니다. 이럴 때는 자신감이 올라가고 추진력도 좋아지며 주변에서도 역시 너답다는 이야기를 듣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직장에서 그동안 인정받지 못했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은 실력 발휘의 무대가 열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계약운, 발표, 면접, 승진 등에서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보셔도 좋아요. 이 위 쥐띠. 신금과 가장 좋은 삼합관계인 수의 기운을 가진 자, 바로 쥐띠입니다. 신금과 자수는 생수관계, 즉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로 이 시기에 쥐띠는 타인으로부터 돕는 손길, 귀인의 조력이 따릅니다. 갑목이 위에서 성장하고 확장하고 싶어 할 때 신금과 자수의 흐름이 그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니 투자, 영업, 인간관계, 어디서든 기회가 하나 이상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그동안 사람과의 소통에서 오해나 갈등이 있던 분들은 이번 달에 좋은 대화의 계기가 생기고 감정의 매듭이 풀릴 수 있습니다. 삼 위 용띠. 진토는 신금과는 반합의 기운, 갑목과는 목생토로서 성장의 토대 역할을 하기에 이번 달 새로운 기회를 준비하거나 시작하려는 용띠에게 딱 맞는 시기입니다. 갑신월은 용띠에게 계획을 실현할 타이밍, 그동안 엎어졌던 일의 부활, 혹은 숨겨진 능력이 드러나는 운이 들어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자체가 용띠에게 큰 변화와 전환의 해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팔월은 그 흐름을 현실화시키는 실행의 달로 보시면 좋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팔월 갑신월에는 원숭이띠는 기운 상승의 중심에 서고 쥐띠는 귀인의 조력과 기회의 문을 열게 되며 용띠는 계획 실현의 실마리를 잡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운의 흐름에 들어서게 됩니다.